좀처럼 분양이 안 되던 서울 마곡지구 상업 업무용지가 하나 둘 팔려나가고 있습니다. LG 등 입주기업이 속속 결정되는 등 개발이 속도를 내면서 용지 분양도 탄력을 받고 있는데요. 하지만 기대했던 공동주택용지는 매각에 실패하는 등 여전히 쉽지만은 않습니다. 이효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SH공사가 최근 입찰을 진행한 강서구 마곡지구 상업용지 1765제곱미터가 120억 원에 팔렸습니다. 지난해 있었던 입찰에서는 참여자가 없어 유찰됐던 용지. 하지만 이번에는 공급 예정가보다 10% 정도 비싼 가격에 주인을 찾았습니다. 이번에 SH공사가 매각에 나선 마곡지구 용지 28개 필지 중 27개 필지가 상업 업무용지. 이 가운데 상업용지 2개 필지, 업무용지 6개 필지 등 8개 필지가 매각에 성공했습니다. 평균 낙찰가율은 104%로 그리 높은 수준은 아니지만 이마트도 입찰에 참여하는 등 이전과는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산업단지 같은 경우에도 계속 이제 팔리고 있는 과정이고, 상업 업무용지 같은 경우도 작년에 비해서 이제 올해 많이 팔리고 있는 과정이잖아요. 거기다 덧붙여서 이 특별계획구역이 이제 팔리게 되니까.
올 들어 매각된 마곡지구 상업 업무용지는 17개 필지 76,600제곱미터, 지난해 8개 필지 14,000제곱미터보다 5배 넓은 면적이 팔렸고 매각대금 역시 5배 많은 4,800억 원이나 들어왔습니다. 이처럼 마곡지구 용지 분양 성적이 이전보다 다소 나아진 것은 침체된 시장 분위기가 다소 개선된 데다 LG 등 기업 유치도 속도를 내고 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마곡 산업단지는 LG와 코오롱그룹 입주가 이미 결정됐고 대우조선해양 등 17개 기업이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돼 분양 계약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뭐 일부 호재만 갖고는 사실 어렵고요. 어차피 이게 뭐 상주 인구 플러스 결국은 이제 유입 수요니까 유입 수요에서도 뭐 기업체의 참여율이 높을수록 당연히 그 공급 입장에서는 이제 분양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유리하죠.
부동산 침체에 따른 분위기 때문에 한동안 좀 고전을 많이 했는데 최근 들어서 분위기들은 많이 정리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기존에 이제 예정가 부분 냈던 부분 수준에서 낙찰되면 해볼 만하다고 생각하는 업체들이 늘고 있는 거죠.
하지만 전용 면적 85제곱미터 이하 1,515가구 주상복합 아파트를 지을 수 있는 공동주택 용지 69,100제곱미터는 매각에 실패하면서 마곡지구 용지 매각이 모두 완료될 때까지는 적지 않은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RTN 뉴스 이효정입니다.